아, 무서워? 어, 세상에. 엘리베이터가 밖에 보여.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묻어.
다행이다. 엄마 무서워.
왜 이렇게,
엄마 무서워, 라온아.
왜 이렇게 나와?
으아, 엄마는 무서워서 안 볼 거야.
아이, 진짜! 야, 엘리베이터. 문 얼른 밖으로 내보내줘.
뭐라고? Oh my God.
얼른 우리를 잡아먹기 전에.
라온아. 25, 7. 그리고
어, 거의 다 왔나 봐.
어, 37. Oh my God.
Oh my god, 우유 왜?
가자.
뭐야? 여기까지 와보면. 엄마 나 다름이랑 같이 앉아. 가자. 어, 괜찮아, 괜찮아.
밖에 구경해봐, 저기.
아빠 저기 타요가 있다.
타이어가 있어?
응, 저기. 아빠 저기 타요 보이지?
응, 맞아.
위에가 좋아.
위에 올라오니까 좋아?
응. 아기. 나 또 이거 먹고 싶으면 또 시켜, 아빠.
응.
음, 자.
바지를 흘렀어.
이게 뭐냐?